오늘은 와이엔텍, 케스텍코리아, 케이씨, 쿠콘, 한전산업 5종목 분석합니다. 와이엔텍 상황표 봅니다. 우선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 냅니다. 그리고 PER값, 즉 PER 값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종가는 7,800원이었고요. 목표가 9,360원, 손절선 6,240원, round figure 8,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9,071원이고요. 여기에서 목표가는 PNF 목표가와 장 종료 목표가를 평균한 값입니다. 9,216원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투자 의견 없었고요. 주월봉은 각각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 차트 반등이고요. 일봉 차트가 기본 차트니까 봉 차트 3개, 1주 월봉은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상승이고요. EQ 볼륨 차트 저점 패턴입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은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OBV 21 이평선 슬래시 1은 상승 시그널인데 꼬리가 들려서 추가 상승이 유력하다고 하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상하 비율이 23대 77입니다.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 보여드릴 수 있고요. 이 비율과 상관없이 차트를 봤을 때 아일랜드 갭을 보았을 때 매수 시그널이 나와서 매수라고 하겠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인데요. 렌코 차트, PNF 차트 둘 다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계 차트 상승입니다. 이선 전환도 상승 시그널이고요. 굳이 말씀드리면 삼선 전환도에서 칸전환 값을 3에서 1로 바꾸시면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물 차트는 수렴 횡보 보여주고 있고요. 하이켄아시는 상승인데 하이켄아시 양봉이 하나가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라고 하겠습니다. 역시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일목균형표 강보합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전환선 기준선도 정배열 상승입니다. 11선은 전환선에 21선은 기준선에 대응을 하고 11선, 21선 같은 이동평균선보다는 전환선 기준선을 따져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고 얘기합니다.
주요 지표 10개 중에 상승 시그널 8개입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파라시스템을 보시면 Parabolic SAR, ADX, DMI인데요. 이 세 개를 합치면 상승 시그널 나와주고 있습니다. OBV, CCI, 즉 OBV는 거래량 지표이고 CCI는 모멘텀 지표인데 둘 합쳐서 추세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상승 시그널 볼 수 있고요. CO 91이평선, CO는 모멘텀 지표, 91이평선은 이동평균선은 당연히 추세 지표입니다. CO와 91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가능한지를 보는 건데 여기서는 보합 시그널 나와서 추가 상승이 유력하지 않습니다. DEMM, MFI 값은 추세 지표인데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MACD 61이평선 둘 다 추세 지표라서 보면 상승 시그널 볼 수 있습니다. 후행span과 선행span 2는 약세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와이엔텍 기초 분석은 상승 시그널을, 추세 확인은 상승 시그널을, 매매 시그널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 흐름은 상승 추세를 보겠습니다. 와이엔텍 상승 추세를 봅니다. 캐스텍코리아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C등급 되고요. 오늘 종가는 2455원입니다. 목표가 2946원, 손절선 1964원, round figure 3000원 되겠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3462원이고요. 여기에서 목표가를 구할 때 PNF 목표가와 장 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옵니다. 3204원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고요. 기본 차트 상승입니다. 기본 차트가 일봉 차트니까 1, 주, 월 3개의 봉 차트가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를 함께 보면 둘 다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윌리엄즈 %R은 둘 다 매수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이평선 선행span권까지 상승 시그널 보는 거 봐서는 상승 유력할 거고요. 특히 선행span 1의 꼬리가 들려서 추가 상승 유력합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R&D 갭 상하 비율이 31대 69고 이것과 관계없이 차트를 봤을 때 매도 시그널 나오고 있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는 둘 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가계 차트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선전환도, 삼선전환도에서 칸전환 값만 3에서 2로 바꾸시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이선전환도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그물 차트 수렴 상승이고 하이켄아시는 하이켄아시 양봉이 3개가 쌓였습니다. 상승 시그널을 보고요. 역시기 곡선은 매수 보류 단계로 봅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 기준선, 전환선, 후행span, 선행span 1, 2를 가지고 3개의 시그널 만들 건데 그 3개의 시그널은 기준선, 전환선 하나, 후행span 하나, 구름 셋이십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3개의 시그널이 상승으로 정리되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전환선 기준선도 정배열 상승입니다. 둘 다 같은 시그널을 보이고 있죠. 여기에서 11선은 전환선에 21선 기준선에 대응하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대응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평선보다는 기준선, 전환선 매매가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주요 지표는 상승이 6개입니다. 즉 10개 중에 6개가 상승이고 4개가 약세인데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PNF 차트 아니라 Parabolic SAR 그리고 파라시스템인데요. 상승장으로 봅니다. Parabolic SAR, ADX, DMI로 3개를 합쳐서 파라시스템 만드는 건데요. 이거는 PDA 기법, 요즘에 한창 뜨고 있는데 PDA 기법과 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OBV CCI는 정확한 단기거래 지표죠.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추세 확인을 볼 수 있는 CO91 이평선은 보합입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유력하지 않습니다. DEM의 MFI 값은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추세 시그널입니다. MACD 51 이평선도 추세 시그널인데 보합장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span 선행span 2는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캐스텍코리아 기초분석은 A 상승을, 추세 확인은 상승을, 매매 시그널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캐스텍코리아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KEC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입니다. 오늘 종가는 19,710원이었고요. 목표가 23,652원, 손절선 15,768원, round figure 20,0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21,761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여기에서 목표가를 구하는데 PNF 차트 목표가와 장 종료 목표가를 평균하면 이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이 목표가입니다. 22,707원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고요. 기본 차트, 일봉 차트도 상승입니다. 세 개의 봉 차트가 상승으로 일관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 볼륨 차트인데요. 둘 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Williams 퍼센트 R은 둘 다 매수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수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OBV 21이평선 선행지표 1은 상승 시그널인데요. 선행지표 1의 꼬리가 들려서 추가 상승 유력하다고 하겠습니다. KEC island gap 보겠습니다. 80 상하 비율이 80대 20입니다. 여기서는 매도 시그널로 볼 수 있겠습니다. 렌코 차트는 약세고요. PNF 차트는 상승입니다. 저항선에 다가서 있습니다. 다음은 가기 차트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2선 전환도, 3선 전환도에서 칸전환 값만 3에서 1로 바꾸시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그물 차트 수렴 상승이고 하이켄아시는 상승인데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이켄아시 양봉이 하나만 나왔죠. 역시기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일목균형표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요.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 상승입니다. 두 개의 지표들 중에 11선은 전환선에, 21선은 기준선에 대응되는 비슷한 차트이고요. 하지만 이동평균선보다는 전환선 기준선 시그널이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주요 지표들 보시면 상승 시그널이 8개입니다. 나머지 2개가 약세죠. 그래서 주요 지표는 상승으로 봅니다. 파라시스템 상승이고요. OBV, CCI 상승입니다. CO 91 이평선은 보합인데 여기서는 CO 91 이평선은 원래 추가 상승이 가능한가를 따지는 건데 이게 보합이죠. 추가 상승이 좀 불안합니다. DEMA, MFI 값은 추세 지표들이죠. 물론 DEMA는 가격 지표고 MFI는 시장 강도 지표인데 여기서는 둘을 모아서 추세 지표를 보였습니다. 이것도 추세적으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MACD 추세 지표, 61 이평선, 이평선 추세 지표, 그래서 추세 지표들인데 여기는 보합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span, 선행span 2는 상승 시그널인데요. 선행span 2의 꼬리가 들려서 추가 상승 유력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KEC 기초분석 A 상승, 그리고 추세 확인 상승, 매매 시그널 상승입니다. 정리하면 KEC 상승 추세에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쿠콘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입니다. 오늘 종가는 22,100원이었고요. 목표가 26,520원, 손절선 17,680원, round figure 23,000원이었습니다. PNF 차트는 약세 목표가입니다. 7,599원이었습니다. 투자 의견은 없었고요. 여기에서 목표가는 그냥 장 종료 목표가를 가져와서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26,520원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주월봉은 각각 반등이었고요. 기본 차트도 반등이었습니다. 봉차트 3개 모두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 상승이고요. Equilibrium 차트 상승입니다. 두 개의 유사한 차트 지표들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매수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Williams Percentile, 즉 매수 자리를 찾는 지표들인데요. 여기서는 매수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OBB 21이평선 선행지표 1은 상승 시그널인데 선행지표 1 값이 끝꼬리가 들리면서 상승 시그널이 강화됐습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쿠콘의 R&D 갭 상하 비율이 30대 70입니다. 여기서는 보합 시그널을 보겠습니다. 렌코 차트와 PNF 차트인데 좀 다르죠. 렌코 차트는 강보합이었는데 강세죠. 상승장이었는데 PNF 차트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서로 어긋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추세가 강하진 않다가 되겠습니다. 가기 차트 강보합이고요. 이선전환도는 상승입니다. 삼선전환도에서 칸전환값만 3에서 1 바꾸시면 이선전환도 쉽게 구하실 수 있고요. 최근에는 외국에서 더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물 차트 발산 상승 중이고요. 하이켄아시 상승장인데 하이켄아시 양봉이 하나만 있습니다. 즉 음봉 이후에 하나만 상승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하다고 못하겠습니다. 역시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일목균형표는 상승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20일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 상승입니다. 10일, 20일 이평선과 전환선 기준선은 비슷한데요. 그래서 패턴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 삼성전환도가 9, 주요 지표 상승 지표죠. 주요 지표 중에 상승 지표가 9개입니다. 그래서 약세 지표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상승장으로 보겠습니다.
파라시스템 상승 중인데요. 파라볼릭사, ADX, DMI 세 개를 합쳐서 파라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파라시스템은 최근에 이름을 바꿔서 PDA 기법으로 인터넷에 특히 유튜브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OBV, CCI는 상승장 보여주고 있고요. OBV와 CCI는 각각 거래량 지표이고 모멘텀 지표인데 이 두 개를 합쳐서 단기 매매 시그널을 찾는 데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확합니다. 특히 단기 거래에서는요. CO 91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가 되겠습니다. DMMFI 값은 상승이고요. MACD 61이평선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스팬, 선행스팬 2도 상승이고 선행스팬 2의 꼬리가 들리면서 상승세가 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쿠콘의 기초 분석은 A 상승, 그리고 추세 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A 상승이고 전체 흐름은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한전산업 상황표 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A등급으로 재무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는 7,560원이었고요. 목표가 9,072원, 손절선 6,048원, round figure 8,000원입니다. PNF 차트 약세 목표가입니다. 4,894원이고요. 여기에서 목표가는 장 종료 목표가를 그대로 쓰겠습니다. 9,072원 목표가로 제시해드립니다. 투자 의견은 없었고요. 주월봉은 각각 반등이었고 기본 차트, 일봉 차트도 반등이었습니다. 그래서 봉 차트 3개가 나란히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 볼륨 차트를 보시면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매수 지표인, 매수 자리를 찾는 지표인 Stochastic Slow와 윌리엄즈 퍼센트 R은 현재 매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21이평선 선행지표 1은 상승 시그널입니다. 하지만 선행지표 1에 추가적인 시그널은 없는 걸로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R&D 갭 상하 비율이 77대 23입니다. 이것은 매수 시그널로 봅니다. 렌코 차트는 강보합이고요. PNF 차트는 약세입니다. 이것도 서로 어긋나고 있죠. 그만큼 추세가 강하지는 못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가기 차트 상승이고요. 이선전환도 약세인데 이선전환도는 삼선전환도에서 칸전환 값을 3에서 2로 바꾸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선전환도는 최근 흐름이라고 합니다. 특히 외국에서 삼선전환도보다 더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금일 차트는 발산 상승이고요. 하이케나시는 상승인데 하이케나시 양봉이 5개가 쌓였습니다. 그만큼 여기에서는 추세가 강합니다. 역시계곡선은 매수 보류 단계이고요. 일목균형표 약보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매매 시그널 보실 텐데요. 11, 21 이평선 정배열 상승이고 전환선 기준선은 골든크로스입니다. 둘 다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11선은 전환선에 21선은 기준선에 대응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지표 10개 중에 9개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요. 약세 시그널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주요 지표는 상승 시그널을 봅니다. 파라시스템 보시면 상승 시그널인데요. 파라시스템은 Parabolic SAR, ADX, DMI 3개의 지표를 가지고 만듭니다. OBV, CCI는 단기 이평선, 단기 매매 시그널인데요. 꽤 정확합니다. 여기서는 상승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요. CO91 이평선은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가 되겠습니다. DEMA, MFI 값은 상승 시그널인데요. DEMA가 가격 지표, MFI가 상대강도 지표이기 때문에 관계가 없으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 추세를 따질 때 꽤 정확합니다. MACD 61 이평선 보시면 MACD는 추세 지표, 61 이평선은 역시 추세 지표입니다. 추세 지표들끼리 모여서 보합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행스팬, 선행스팬 2는 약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한전산업 기초분석은 A 상승을, 추세확인은 상승을, 매매 시그널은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 흐름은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노와이어리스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선전환도, PNF, 렌코 차트들이 모두 상승하고 있고요. 그래서 상승 시그널로 봅니다. 커머스마이너 상승 추세입니다. 이선전환도, PNF, 렌코 차트는 각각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오늘은 와이엔텍, 케스텍코리아, 케이씨, 쿠콘, 한전산업, 그리고 한컷 분석으로는 이노와이어리스, 커머스마이너 두 종목 가져왔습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